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일본어문학 관련 도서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도서는 2013년 9월 10일에 출간된 나는 고양이로소이다라는 도서입니다. 이 책은 중학교 영어 교사인 쿠샤미 선생과 그의 가족들, 그리고 그의 집에 출입하는 지인들을 둘러싼 소소한 사건들을 고양이의 눈을 통해 묘사한 작품입니다. 일본 근대 문학의 아버지인 나쓰메 소세키 특유의 유머러스한 문체를 살려 인간들의 위선과 허위의식을 통렬하고 유쾌하게 그려냈습니다. 일본어 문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읽으시면 일본어 문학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될 수 있으니 추천해드립니다.
쉽고 강력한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AI 빅데이터 책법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